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초량 가족 여러분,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에는 저희가 주일 저녁에 가정에서 드리는 주일 저녁 예배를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흩어져 있는 초량 가족들의 가정들마다 함께 모여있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임재하심과 말씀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초대교회 시절에 곧 오실 것만 같았던 예수님의 재림이 이루어지지 않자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말은 이랬는데요. 옛날부터 있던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이 변함없이 그대로 있는데 도대체 언제 예수님이 오시며 언제 심판이 있냐는 것이지요. 그러나 베드로는 주님께는 천년이 하루와 같고 하루가 천년이 같으니 주님의 약속은 결코 미루어지거나 어긋남이 없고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틀림없이 임하실 것인데 아직 그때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시려고 오래 참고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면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고 소리쳤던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이 다 불에 녹아내리는 것처럼 마지막이 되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니 하늘과 땅을 근거로 하나님의 말씀이 더디다거나 주님의 약속이 거짓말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반드시 임하는 주님의 날은 누구도 예상할 수 없이 도둑과 같이 갑자기 임할 것입니다. 아무도 징조나 조짐을 알 수 없이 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성취될 것을 믿는 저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말씀 11절에 보시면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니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을 바라보고 사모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변경되거나 미뤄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날에 성취됩니다. 아멘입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주님의 오심을 늘 마음에 품고 기다리며 살아야 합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반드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경건함으로 또 거룩한 삶으로 흠없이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여기저기서 소리치고 여기저기서 헷갈리게 하는 세상의 징조와 소리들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믿음의 평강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말씀은 주님의 오심에 대한 약속이지만 또한 저희 각 사람에게도 저희 가정에게도 큰 은혜를 주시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반드시 오시고 그날의 새 하늘과 새 땅이 반드시 임한다는 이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인데, 그 말은 저와 우리 가정에게 주신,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주신 모든 약속 또한 하나님 앞에서 틀림없이 성취된다는 말씀과 똑같기 때문이지요. 올 한 해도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주신 약속들을 이루어내시면서 하나님 당신께서 우리에게 증명해 보이실 것입니다. 나의 약속은 절대로 변하지도 않고 미루어지지도 않으며 반드시 이루어진단다. 여러분, 그러니까 올 한 해 우리 가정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거룩하고 복된 가정 되기를 소망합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오늘만이 내 날이다는 시가 있습니다. 어디서 무엇을 가지고 주님 만날 것인가? 어디서 무엇을 하다가 주님 만날 것인가? 인생은 과거 자랑하다 교만해지기 쉽고 오늘 일 내일로 미루다 일평생 속아 산다. 오늘만이 내 날이요 주님 만날 준비 오늘뿐이다. 오늘 주님이 나를 부르신다면 주님 만날 준비 되었는가? 그러니 범죄하지 말라. 기도하는 것을 쉬지 말라. 섬기고 헌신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말라. 오늘만이 내 날이요 주님 만날 준비 오늘뿐이다. 오늘 주님이 나를 오라 한다면 주님 만나 칭찬 듣겠는가? 오늘 하루 자족하라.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라. 어둠 밤이 이르기 전에 주님 맞을 준비하라. 주님의 약속 붙잡고 이 고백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또 믿음의 형제 자매들, 가족들과 함께 가정에서 주일 저녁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는 사랑하는 이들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과 복을 부어 주옵소서. 틀림없이 이루어지시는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저희가 올 한해 거룩하고 순전한 사람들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